어제 한 거.
와, 귤
이거 패딩이 이게 무인양품 후드집업인데 저는 엑스라지 샀거든요. 이게 기모가 생각보다 되게 두툼하고 재질이 괜찮은 거예요. 뭐지? 이게 되게 되게 도톰해요. 패딩 입으면 맨날 머리가 이렇게 이렇게 이상하게 삐져나오거든요. 이렇게. 밥 먹고 공부하러 가려고 무슨 떡 주는 카페가 있다고 해서 거기를 갈지 고민 중이에요. 어머, 맛있겠다. 이게 약간 모떡 같은 느낌. 귤떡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분 제조 걸린다. 귤떡이 기대되는.
와, 귤 냄새. 어, 그래서 맛있어.
뭔가 딸기나 샤인머스켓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양치하고 오겠습니다. 저희 새로 산 볼펜과 샤프 써봤는데 굉장히 좋아요. 어디 거냐? 제브라? 제브라 거네요. 어제 한 거.
오.
한번 떡볶이 박사로서 괜찮네.
와.
떡볶이 포장도 되지?
응.
오케이.
바게트는?
이거 아프잖아. 시루 케이크가 막.
응. 이렇게도 입을 수 있습니다. 아주 좋음. 이거 이 제품이에요. 후드 재킷? 어. 어? 했는데. 어? 아, 들어는 가는데 딱, 딱 맞아요. 여기 약간 삐져나오는 정도? 근데 저는 이 정도여도 만족이라 무신사에서 할인받아서 삼만 사천 원인가? 네, 샀거든요. 너무 좋다. 제가 진짜 십칠 인치 노트북 들어가는 가방이 진짜 잘 없거든요. 올블랙입니다. 도시락도 챙겼습니다.
오늘은 공화춘에 감동란 하나랑 볶음밥을 제가 만들어서 싸왔습니다. 먹어볼게요.
음, 맛있는데?
응. 응? 걸어가고 있어요. 하. 이거 패딩이 여기 뭐 끝, 완전 코 끝까지 잠기거든요? 어, 빨간불이다. 아, 아무튼 이게 완전 코 끝까지 잠겨서 한겨울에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추천. 완전 좋음. 모자가 엄청 커요. 좋음. 지금 땀나요. 아, 빨리 집 가서 씻고 자고 싶습니다. 아, 아 힘들어. 아, 아이고 더워.
그거야.
불닭보다 더 먹는다.
응?
불닭 있어 이미?
편 있잖아.
이겨버리는 거잖아.
만져달라고?
응, 봐봐. 계속 저러잖아. 우리 확인하고. 왜 안 만지냐고. 말하고. 아니, 못 일어나는 건가?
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잘만 일어나.
아니네.
<laughs> 간다. 짜잔, 진짜 대박.